느헤미야 이 장 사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우리 천천히 같이 읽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그때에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내가 또 왕에게 아뢰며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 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삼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아멘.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말씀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옆 사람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복된 은혜가 넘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느헤미야 이 장은요, 천천히 묵상하시면요 굉장히 은혜로운 말씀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느헤미야는요 선지자도 아니에요. 느헤미야는요 제사장도 아니고요. 근데 그가 지금 느헤미야라는 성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 성경이 또 이렇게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책에 또 올라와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경을 쓴다라고 하는 것은 뭐 성경에 잘 알아, 성경을 잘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모세 율법이라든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아니면 또 말씀에 능통한 사람이거나 그런 사람이어야 되는데 어, 전혀 아닙니다. 느헤미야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종교적인 일을 하는 사람이 전혀 아닙니다. 그냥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행정가이면서 정치를 하는 사람이고요, 왕 주변에서 어떤 공무원처럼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제 이 사람을 하나님이 쓰세요. 하나님이 느헤미야라는 사람을 쓰는데 우리가 잘 보면은요, 왜 하나님이 느헤미야를 쓰시는지 알 수 있게 되거든요. 잘 보셔야 되는데 일 차 포로 귀환 때는요, 어, 스룹바벨과 예수아라는 사람을 중심으로 성전이 건축이 됩니다.
나라가 건축되는 것, 나라가 만들어진 모습을 잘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예배할 수 있는 성전이 지어 만들어지고요. 두 번째는 포로 귀환할 때는 어, 에스라를 중심으로 말씀이 회복이 돼요. 이게 성전이 회복이 되고 말씀이 회복이 됩니다. 자, 마지막 하나가 남았는데 뭐냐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나라가 회복이 되려면 마지막에 필요한 게 무엇일까 생각을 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필요한 사람, 성전이 회복됐고 이제 말씀이 회복됐고 마지막 하나가 회복이 돼야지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럼 마지막 회복될 게 필요한 게 있는데 뭐냐면 나라의 어떤 시스템, 나라를 통치할 수 있는 그 시스템을 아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그게 누구냐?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느헤미야죠. 느헤미야는 나라를 관리하는 공무원과 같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 나라를 회복되는 일을 만들게 되는 겁니다. 그 일은요, 에스라도 할 수 없어요. 그 일은 스룹바벨도 할 수 없습니다. 느헤미야만이 할 수 있는 일이고요. 삼 차 포로 귀환을 통해서 하나님의 느헤미야를 사용하시는 그 일을 합니다. 자, 우리가 느헤미야를 통해서 깨달아야 되는 것, 하나님은 이렇게 사람, 다양한 사람들을 사용하시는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 말씀부터 우리가 한번 보면은 알 수 있게 됩니다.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일 절입니다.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자, 거기 우리가 좀 표시를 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라고 나와 있어요. 이전에는 수심이 없었어요. 자, 보세요. 술 맡은 술 관원장이고요. 왕이 음료수를 달라고 할 때 늘 이 포도주를 따라 주어야 되는 사람입니다. 이때 당시에는 왕이 독살당할 확률이 굉장히 높았기 때문에 술을 따라줄 때에 옆에서 술 관원장이 술을 따라줍니다. 술을 따라주는데 표정이 어두워요. 그러면 왕이 그 술을 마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너 표정 왜 그래? 너 지금 술 따르는데 기분 나빠? 너 표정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라고 물어보면은요, 어, 큰 문제가 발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술 관원장은 그렇게 왕이 마실 수 있는 음료수를 따를 때 표정이 어때야 될까요? 늘 웃어야 돼요. 얼굴에 경련이 날 때까지 웃고 있어야 돼요. 이게 무슨 아무 일 없습니다. 아주 평안하게 음료수를 드셔도 됩니다라고 마음 편하게 술을 따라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느헤미야가 표정이 어때요? 울상이에요. 수심이 가득합니다. 예. 그러면 이제 왕이 그 표정을 보고, 야, 이거 내가 마시고 살 수 있어? 죽을 수도 있을 텐데 괜찮아? 이렇게 하면서 이 상황이 이렇게 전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술 관원장이 음료수를 따르는 사람이 표정을 찡그리면서 음료수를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요, 이게 곧 무슨 말이냐면요, 전하, 나를 죽여주시옵소서, 지금 이 말인 거예요. 네, 나를 죽여주시옵소서.
근데 이제 왕의 은혜를 입은 사람으로 내가 왕 앞에 굉장히 행복하다라는 것을 보여줘야 되는데 심각한 상황이 발생이 된 거죠. 자, 이제 일반적인 상황이라고 한다면은요, 야, 얘 표정이 좀 어둡다. 뭐가 문제가 있나 보다. 나를 독살하려나 보다. 이, 이 사람을 옥에 가둬라. 아니면 잡아 죽여라. 그래도 문제가 없는 상황인데 이 절부터 보면은 상황이 이상하게 전개가 됩니다. 이 절부터 한번 볼까요? 이 절입니다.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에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자, 나오죠. 느헤미야 마음이 어때요? 크게 두려워하여요. 왕이 지금 뭔가 이상한 낌새를 느끼고, 너 지금 얼굴이 안색이 어두워. 내가 너하고 늘 대화하고 늘 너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너가 지금 건강 상태는 내가 알기로는 굉장히 좋다라고 나도 알고 있는데 너의 표정이 지금 어두운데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아 라고 지금 하는 겁니다. 자, 이 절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여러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느헤미야를 향한 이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알 수가 있어요. 그 신하의 건강, 말단 공무원, 말단 신하의 건강 상태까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지금 이 왕은요, 지금 느헤미야의 건강까지도 잘 알 수 있을 정도로 느헤미야와 친한 관계라는 것을 이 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는 거죠. 자, 그럼 보세요. 포로귀환을 삼 차까지 했어요. 일 차 포로귀환인 스룹바벨은 그 일을 그렇게 왕과 친하게 지낼 수 있냐? 아니에요. 못 지내요. 에스라는 그렇게 할 수 있냐? 못합니다. 삼 차 느헤미야, 이 느헤미야는 그런 관계까지 지금 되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굉장히 하나, 아닥사스다 왕과 친한 관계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이제 왕이 먼저 물어보니까 그제사 이제 느헤미야는 자기 마음의 속내를 왕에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내용이 삼 절이에요. 자, 삼 절 느헤미야의 마음으로 한번 읽어볼까요? 삼 절입니다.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까 하니라고 나와 있어요. 자, 여기 삼 절 말씀은요, 느헤미야가 정치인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해주는 말씀이에요. 이게 굉장히 사람의 비위를 맞춰가면서, 이게 왕의 비위를 맞춰가면서 내가 원하는 것을 끄집어내는 말을 하는 거거든요. 목숨을 걸고 사실 이야기를 하는데 제일 먼저 꺼내는 이유가 중요한 말씀이 하나 있는데 거기 보면은 내 조상들의 묘실이라고 표시를 반드시 해두세요.
왜 하고 많은 이야기 중에 왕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성전을 건축하라고 하더이다 뭐 그런 게 아니라 묘실 이야기를 꺼냈냐 하면은요, 이때 당시 페르시아 사람들은요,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조상이에요. 조상. 조상. 조상들의 묘실. 그러니까 자기가 무슨 일을 하다가, 우리나라 사람들도 좀 그런 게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 뭐가 있냐면 풍수지리에 입각해가지고 내가 어떤 일이 잘 풀리지 않았어요. 그러면 제일 먼저 무슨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냐면, 조상님들이 뭐 분노하셨고, 내가 조상의 무덤을 잘못 팠고, 뭐 남향으로 잘 하지 않았고, 막 그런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페르시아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내 조상들의 묘실을 얼마나 예쁘게 아름답게 잘 꾸몄는가에 따라서 내가 잘 풀리네 못 풀리네를 판가름하는 기준으로 삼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에게 묘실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느헤미야가 먼저 묘실이 불타서 내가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이 아닥사스다 왕이 듣기에는 납득이 되는 이야기군요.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야, 느헤미야 이 사람이 내 옆에서 좋은 이야기를 많이 들어주고 대화를 나누고 그냥 나랑만 좋은 그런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조상들에게까지 이렇게 지극정성으로 이렇게 뭘 하는구나. 마음을 보너스 점수를 더 얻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굉장히 지혜로운 방식으로 대화를 이끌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 절 말씀 이어갑니다. 사 절 말씀 볼까요? 시작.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이 사 절 말씀을 별표를 몇 개 쳐주십시오. 왜 별표를 몇 개 쳐주셔야 되냐면, 왕이 지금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그러면 너의 수심이 없도록, 근심이 없도록 너의 소원을 들어줄 텐데 무엇을 들어주었으면 좋을까? 무엇을 들어줄까라고 물어봅니다. 너의 상황을 도와줄게. 지금 무엇을 얻은 거냐면은요, 백지수표를 얻은 거예요, 왕에게. 뭐든지 이룰 수 있는 알라딘의 램프 같은 백지수표를 얻은 겁니다. 뭐든지 할 수 있어요. 뭐든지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왕에게 백지수표를 얻었어요. 무엇을 얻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들 바라는 거를 이루어주겠다. 딱 한 가지 있으면 무엇을 얻고 싶으세요? 저는 어렸을 때 그런 소망이 있었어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세 가지 소원을 들어줄게 라고 하면은 무슨 소원을 들을까 어렸을 때부터 농담적으로 생각한 적이 있었거든요. 일 번 돈을 주세요. 이 번 무병장수하게 해주세요. 삼 번 뭘 얻었을 것 같아요? 삼 번이 제일 중요해요. 삼 번이 뭐 같아요? 똑같은 세 가지 소원을 이룰 수 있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세요. 그러면 계속 반복해서 무한대로 소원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 백지수표를 지금 느헤미야가 얻었어요. 왕이시여, 왕이 뭐든지 말해봐, 내가 다 줄게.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백지수표를 얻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 절 제일 뒤에 보면 뭐가 나와 있어요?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여기를 밑줄을 그으셔야 돼요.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자, 기도했어요. 묵도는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묵상기도. 대놓고 기도할 수 없잖아요. 왕 앞이니까. 순간적으로 짧은 기지를 발휘해서 막 눈, 눈을 질끈 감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저는 여기서 무슨 기도를 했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아마 제 생각에 느헤미야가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여러분들? 느헤미야는 지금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고향으로 돌아가게 해주시옵소서 그 기도를 올렸을 것 같잖아요. 근데 그건 아니었을 것 같아요. 그거는 하나님께 바라는 바이기도 하지만 왕에게 말하면 끝나는 거예요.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순간에 무엇을 기도했을까? 아마 저는 아무리 묵상을 이 사절 말씀을 계속 반복해서 묵상을 해보니까 이 사절 말씀에서 백지수표를 얻었는데 백지수표를 얻고 퉁칠까? 내게 큰 재산을 주시옵소서 하고 끝내버릴까? 아니면 내가 이 얻고자 하는 그 백지수표를 얻은 마음을, 이 욕심을 내려놓을 수 있는 기도를 할까? 둘 중에 어떤 기도를 했을까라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아, 순간에 내가 백지수표, 왕이시여 내가 더 큰 어, 직책을 갖기를 원하나이다라고 그 순간에 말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렇게 말해도 이 왕은 들어줬을 거예요. 근데 그 순간에 딱 기지를, 기지를 발휘하면서 하나님, 제 욕심 안 갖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해주세요라고 그 기도를 했을 것 같아요. 그 기도는 뭐냐면 왕의 마음을 얻는 것에서 멈추는 게 아니에요. 누구의 마음까지 얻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까지 얻는 거예요. 사람은요, 욕심이 생기면요, 사람의 큰 권세자의 마음을 얻고 끝낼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 믿는 사람은 그래서는 안 되거든요. 하나님의 마음을 얻으면은요, 권세자의 마음까지 같이 얻을 수 있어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사람의 마음을 얻고 끝내요. 그러면 사람의 마음을 얻고 끝날 수 있는데 하나님의 마음을 얻는 거는 실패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지금 느헤미야가 기도했다는 거는 뭐냐면요, 왕은 제껴놓고 하나님의 마음을 얻기를 원했어요. 그럼 하나님의 마음을 얻어서 느헤미야는 어떻게 됐냐? 왕의 마음까지 같이 얻을 수 있었던 기도를 사절 말씀에서 뭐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죠. 하나님께 묵도하고, 그래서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느헤미야는 참 여기서 왕과도 소중한 관계를 맺고요, 하나님과도 소중한 관계를 맺게 됩니다. 그래서 오 절 말씀 그렇게 우리가 또 한번 계속 이어서 읽어볼까요? 오 절입니다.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자, 이 말은 뭐냐면요, 내가 당신을 두고 가겠습니다.
내가 당신을 두고 당신은 왕은 새로운 술 맡은 관원장을 뽑으셔야 합니다. 이거는요, 왕의 입장에서 굉장히 불충한 말이에요. 네가 네가 나를 두고 가겠느냐, 그런 말이군요. 말이거든요. 근데 그때 분위기가 우리는 야, 이 정도로 말했으면 큰일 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분위기가 어땠는지 육 절 말씀에 나와요. 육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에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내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육 절의 분위기는 어떤지 한 번에 알 수 있는 말씀이 있는데요. 제일 처음에 그때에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라는 말 하나로 정리할 수 있어요. 왕후 역시, 왕후 역시 느헤미야를 굉장히 좋게 여겼던 것 같아요. 분위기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왕이 화를 내지 않고 좋은 분위기로 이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기 나와 있는 말은 이 아닥사스다 왕이 얼마나 느헤미야를 사랑했는지도 알 수 있어요. 느헤미야가 저 가겠습니다라고 하면 그래 알았다 가라라고 그냥 퉁칠 수 있고 끝내버릴 수 있는데 느헤미야가 뭐라고, 아니 왕이 뭐라고 말하냐면 자 알았어 갔다 와. 다만 다만 나는 네가 없으면은 안 되겠어. 너가 꼭 필요하니까 기한을 정해두고 갔다가 반드시 돌아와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 지금 누구한테도 인정받은 거예요. 느헤미야가 왕에게 인정받은 거예요. 이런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가고 없애버려야죠. 왕이 뭐가 아쉬워요? 왕은 새로운 술 관원장을 뽑으면 돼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인정받은 거예요. 나는 네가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그런 마음으로 느헤미야를 보내주는 거죠. 미련 없이 보내면 되는데 그게 아닌 거예요. 나는 꼭 네가 필요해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저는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더 당연히 인정받아야 되겠지만 세상 가운데 인정받는 모습이 느헤미야와 같은 인정을 받기를 간절히 원해요. 세상 가운데서도 야 정말 훌륭한 사람이고 저 사람 없으면 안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세상에서도 인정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말을 하죠. 육 절 끝에 내가 기한을 정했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끝나잖아요. 느헤미야가 정치적인 사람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이야기를 한번 들었어요. 잘 갔다 와. 내가 보내줄게. 그리고 이거저거 도와줄게. 분위기 탔어요. 느헤미야가 칠 절 말씀에서 이게 참 염치도 없어요. 이 사람 정치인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칠 절 말씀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분위기 탔어요. 이제 여기서 아, 나 괜찮네? 나 안 죽네? 나 살아있네? 왕이 도와주겠다고 하네? 그러니까 뭐까지 달라고 하는 거예요.
통행권까지 달라는, 통행권까지 하이패스 달라고 그러는 거야. 하이패스. 무료 통행할 수 있도록 달라라고 하는 거죠. 왕이 다 줘요. 그래, 알아서 해줄게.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분위기 탔으니까 느헤미야는 여기서 끝내지 않고 더 나갑니다. 팔 절 말씀 보실까요? 또 왕의 삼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팔 절 말씀 재밌습니다. 어, 이거 되네 하니까 느헤미야가, 느헤미야 이때 표정이 어땠을 것 같아요? 느헤미야 표정. 처음에는 수심이 가득했어요. 근데 지금은 어땠을 것 같아요? 어, 되네? 근데 왕이시여, 잠깐만, 나 그냥 가는 거 통행권도 괜찮은데요. 나 집 지어야 되니까 나무도 좀 주시고요. 아, 이것도 좀 주시고 좀 이것도 좀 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때 아닥사스다 왕의 표정이 어땠을까요? 이거 어처구니가 없네. 이거 하나 달랬더니 이거 다 달라고 하네. 근데 아마 아닥사스다 왕은 표정이 굉장히 웃고 있었을 것 같아요. 웃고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일이, 이 일이 느헤미야가 잘해서 됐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방금 읽었던 팔 절 제일 끝에 누가 역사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셨대요. 이게 나를. 이게 왜 가능해요? 아까 우리가 말했잖아요. 사 절 제일 끝자락에 그 순간적인 순간, 그 아주 짧은 순간에 목숨을 걸고 지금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묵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한 손이 이 일이 될 수 있도록 지금 만들어준 거예요. 이거 일반적인 상황에 이루어질 수 없어요. 나를 배신하고 가는 저, 저 사람을 내가 어떻게 가만히 둬? 내 측근이었잖아요. 그럼 내가 뭘 좋아하고 뭘 싫어하는지 다 알아요. 그러면은 느헤미야를 누군가 잡아가지고, 야, 아닥사스다 왕을 죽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잡아가지고 뭐 모함을 하거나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 상황을 모두 이겨내고 아닥사스다 왕이 오케이 해준 거예요. 오케이. 이거는 하나님의 손이 역사하지 않으면요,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근데 느헤미야가 우리 팔 장까지 끝내면은 재미없어요. 구 장까지 나가야지 정말 재미있는 건데 구 장 말씀까지 읽어볼게요. 시작. 군대 장관과 마병을 보내어 나와 함께 하시기로 내가 강 서쪽에 있는 총독들에게 이르러 왕의 조서를 전하였더니. 자, 여기는 모든 재료까지 보태어주고 구 절 말씀에는 무엇까지 더해주셨다는, 더해줬다는 내용이 나와 있어요. 군, 군대까지 보내줬어요. 군대까지. 왕의 호위부대까지 갈 수 있도록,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도와준 거예요. 자, 일 차 포로귀환 때 스룹바벨 때 이렇게 했어요? 못해요. 이 차 포로귀환 때 에스라는 그렇게 했어요? 못해요. 이 일은 누구만이 가능한 거예요? 느헤미야만 가능한 거예요. 삼 차 포로귀환은요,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이 있지 않고서는 이 일이 이루어질 수 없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있어서 이 일이 가능한 겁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어떻게든 도와주신다라는 것을 느헤미야 이 장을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되는 거죠. 오늘 느헤미야 이 장은 굉장히 소중하고 재밌는 말씀이에요. 기도하라, 기도하라. 기도하면, 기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도와주신다. 기도할 때요, 우리가 막 길게 기도할 필요 없어요. 느헤미야가 기도할 때 오늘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어떤 기도를 했기 때문이에요. 긴 어떤 장문에, 물론 평상시도 기도했겠지만 이 이 절, 이 절 말씀, 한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거는요. 짧은 순간에 하나님께 집중해서 그 기도를 잠깐 드렸더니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셨다라는 내용이 담겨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순간순간 기도하셔요. 순간순간 기지를 발휘해서 순간순간 내가 불편한 일이 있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 순간도 좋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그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반드시 하나님의 선하신 방법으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하실 때에 오늘 큰 복을 누리실 겁니다. 이 왕이 얼마나 사실 놀랬을까요? 저는 이 이야기 보면서 아닥사스다 왕의 입장에 들어갑니다. 뭘 해줄까 한마디 했는데 느헤미야는요, 수심이 가득 있다가 근데요 왕이시여, 저 이것도 주시고 이것도 주시고 이것도 주시고 이것도 주시고, 왕이 들으면서 기분은 좋은데 좀 얼탱이가 없네, 이게 뭐지 지금 막 그랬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 든 거죠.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는 사람들에게요, 하나님 이렇게 자연스럽게 모든 것을 아름답게 만들어 주실 겁니다. 이 느헤미야의 기적과 느헤미야의 놀라운 은혜가, 느헤미야의 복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도 오늘 하루 가득 펼쳐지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느헤미야가 기도하며 준비했던 일들이 오늘 아닥사스다 왕 앞에서 놀랍게 펼쳐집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 줄 믿습니다. 주여, 우리도 이러한 이러한 꿈과 소망을 갖게 해 주시옵소서. 늘 삶 속에서 기도하면서 모든 일을 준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얻을 수 있도록 우리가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늘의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의 일상을 온전히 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내게 맡겨주신 그 일상의 사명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그 기도에 응답받아서 하나님의 늘 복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